예, 방금 소개받은 대통령의 변호인 석동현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뜻깊은 3.1절 날입니다. 이곳 여의도에 정말 전국 각지에서 해외에서 정말 많이 오셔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막자고 모여주신 시민 여러분께 옥중에 계신 대통령을 대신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아침에 대통령님을 뵙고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인사를 전하겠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선고를 앞둔 매우 민감한 시기여서 옥중 서신은 이렇게 압축을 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대신 전하게 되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정말 한없는 고마움의 표정을 지으시고 나는 건강하다, 잘 있다는 인사를 꼭 전해달라고 하십니다. 아시는 대로 대통령은 지난 1월 15일 공수처에 불법 체포된 이후 구치소의 독방에 져 계십니다. 그래도 일어나고 당당하십니다. 대통령은 정말 여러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끓는 냄비 속의 개구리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국민들에게 알리고자 계엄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계엄을 해보니 더더욱 확실해졌습니다. 국회와 정치권은 물론이고 검찰, 경찰, 공수처 같은 수사기관, 법원, 헌법재판소, 특히 선거관리위원회, 정말 얼마나 많은 불공정, 불법, 탈법, 비상식이 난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똑똑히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내란이 아닙니까? 이러한 내란적 상황을 알리고자 대통령은 자기의 몸을 던진 것입니다. 시민들이 이것을 아시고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고 2030 청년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두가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들판의 불길처럼 민심이 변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국민들이, 청년들이 이러한 비상위기를 알아준다면 나의 이 고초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정말 우리 보수우파 대통령이 거짓 뉴스, 사실 왜곡, 공작으로 다시 탄핵을 당하는 일이 또 있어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구해 주시겠습니까? 지켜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힘을 믿고 저와 우리 변호인들이 최선을 다해서 대통령을 반드시 모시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 탄핵의 기각을 위해서 여러분 끝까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그러겠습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